변함없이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박문수 부동산의 박문수입니다. 오늘은 강남역에서 한 시간 삼십 분대 거리에 있는 춘천시 동산면 원창리에 있는 매물번호 지 백칠십사 번 토지를 촬영하러 왔습니다. 지금 차는 저 밑에 세워놓고 본 토지가장 약 백오십 미터 정도 가면 본 토지가 있을 것으로 추정되는데, 거기까지는 지금 진입도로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저도 잘 모르기 때문에 차를 일단은 저기다 세워놓고 걸어가면서 출입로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변도 이렇게 한번 살펴보고요. 지금 저쪽 부분에는 이제 철탑이 있는 상태네요. 저도 지금 아직도 가보진 않은 상태입니다. 지금 차근차근 이제 확인하면서 주변을 확인하면서 이제 가면서 본토지도 확인해 볼 생각입니다. 예, 여기에 보니까 이렇게 전주는 이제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예, 뭐 그렇게 진입로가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이 이렇게 보입니다. 예, 승용차도 그냥 들어올 것 같고요. 현재가장은. 근데 저 앞에 가가지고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아, 여기 농막이 있네요. 집이 아니라. 예. 예, 농막이 있는 상태고요. 바로 앞에는 계곡물이 졸졸졸 흐르고 있는 소리가 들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뭐 출입하지 말라고 이렇게 출입금지 표지판도 있고요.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가야 됩니다. 예, 여기서 이제 어느 쪽으로 가야 되는지 한번 체크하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뭐 여기 한 사백에서 사백오십 고지 정도 되는데, 아, 그렇게 높다고는 생각이 안 듭니다. 예, 여기 뭐 출입 금지 해가지고 이렇게 표시가 있는데, 예, 이쪽으로 올라가면 맞을 것 같고요. 예, 그, 그래도 여기 뭐 물줄기가 이렇게 이렇게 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예. 아, 여기는 뭐 그래도 잡석을 깔아 가지고 그래서 나름대로 짐치는 데는 확보를 한 상태인 걸로 보이고요. 아, 이렇게 이제 계곡물이 졸졸졸 흐르고 있습니다. 예, 안 보이네요. 지금 영상을 끈 다음에 토지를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위치 확인을 해 봐야 될 것 같고요. 비도 이제 내릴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이쪽 보이는 부분이 이제 오늘 소개시킬 물건이라고 이제 추정되는 자리고요. 여기도 보면 농장 출입금지 주인 백 이렇게 써놨습니다. 지금 내비상 이제 확인해 봐도 이쪽 부분은 이제 자리가 잡히고 있는 상태고요. 야, 산속에서 눈을 맞이합니다. 예, 지금 이렇게 보면 이제 지목상으로 이제 답으로 되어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지금 임야로 되어 있는 상태로, 임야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어, 나무가 좋은 나무가 여기 있네요. 저 우측 부분은 이제 지목이 대로 되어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화면에 보이시는 것 같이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고요. 저 앞에 있는 컨테이너에도 이제 매매 물건에 이제 포함되는 상황입니다. 예, 전주는 바로 옆에가 있고요. 지금 뭐 전체적인 토지는 저 상단에 가서 봐야 보이겠지만은 본 토지는 경계 측량을 반드시 하셔야 될 사항입니다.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본 토지는 경계 측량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일지 모르겠지만 지금 아까보다는 조금 눈이 점점 커지고 있는 상태고요. 이 위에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뒤쪽에는 이렇게 이제 사이름이 자리 잡고 있는 상태고요. 아, 여기도 뭐 좀 관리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 관리를 좀 안 하신 것 같고요. 지금 이렇게 상단에 올라오니까 지금 이렇게 이제 평지가 딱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예. 컨테이너는 여기 있고요. 그리고 밑에 토지하고 이제 우토지가 이제 단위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조금 저 위에 올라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에, 지금 이렇게 보니까 이제 컨테이너가 이제 좀 더 잘 보이고 있는 상태고요. 주변에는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본토지까지 오는 접근성을 보면 강남역에서 약 한 시간 삼십 분대 거리에 있고요. 지역은 계획관리지역, 보전관리지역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지목은 저 밑에 부분이 이제 답으로 되어 있는데 현황상으로는 임야로 되어 있는 상태고요. 요 상단부는 지목이 되어 있는데 보시는 것 같이 지금 아무것도 식재는 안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요쪽 부분에 이제 들어오는 부분에 전주 옆으로 해가지고 진입로를 조금 잡석을 깔아 놓은 상태인데, 예, 지금 보시는 것 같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지금 전주는 이렇게 들어오는 상태입니다. 지금 앞에 부분에 이제 컨테이너가 있는데 그 컨테이너는 삼육짜리 컨테이너고요. 진짜 순수한 컨테이너입니다. 주변은 이제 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제가 지금 서 있는 자리도 본 토지 면적에 들어오는 것 같이 이제 찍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 토지는 경계 측량을 반드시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예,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제 저쪽 나무 사이 이쪽으로 해가지고 요 상단부 이제 대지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요 대지 면적을 보면 위에 상단부 대지 면적이 약 백육십구 평이고요. 하단부 답이 백육십사 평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삼백삼십삼 점 구육 평이고요. 그 상단에서 지금 본토지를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지금 화면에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눈은 계속 점점 굵어지고 있는 상태고요. 저쪽으로 해가지고 지금 컨테이너 쪽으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토지도 뭐 조금 관리만 잘 하시면 조금 나름대로 공간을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조금 관리가 어, 소홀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 단도리만 잘하면 아주 아늑한 자리가 될 것으로, 아늑한 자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밑에 부분이 이제 답인데 지금 위에서 조금 이렇게 보고 있는 상태고요.
요거 이제 가로질러 가지고 저쪽으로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우, 날씨가 조금 조금 어, 추워지네요. 예, 지금 이렇게 이쪽에서 지금 위에 상단 토지 이렇게 바라보고요. 주변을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예. 지금 요 지금 앞에 보이는 화면이 이제 도로로 되어 있고요. 소유주는 이제 국유지로 되어 있는데, 요 본 도로를 이용해 가지고 요 상단부에다가 어, 본 건물을 앉히는 거, 정식적인 건물을 앉히는 것은 불가합니다. 건축은 불가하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기다가 이제 단도리를 해 가지고 좀 가꾼 다음에 저 컨테이너를 어떻게 농막을 놓고 자, 자연같이 살기는 괜찮을 것 같은데 건축은 불가합니다. 예, 오늘은 춘천시 동산면 원창리에 있는 매물번호 지 백칠십사 번 매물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제 조금 전에 소개시킬 물건은 이제 저기 있, 있고요. 바로 이제 해가지고 요 전주 쪽으로 가면 계곡이 있는 것으로 이제 사전에 이제 검토를 했었는데 실질적으로 계곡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내려가야 되나요? 아, 그렇게 큰 계곡물은 아직도 안 보이고 있는 상태고요. 그다음에 작은 물줄기만 이렇게 졸졸졸 흐르고 있습니다. 에, 저 위에서 이제 물이 내려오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되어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지금은 이제 조금만 이렇게 흐르고 있는 상태고요. 어, 저 위로 한번 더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뭐 여기가 산 부분으로 보면 저렇게 화면이 지금 잡히는 것 같이 여기가 최상단 거진인 것 같고요. 예, 이쪽으로 오니까 물소리가 그래도 졸졸졸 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보면 이쪽으로 넘어왔나 본데요. 예. 조금 뭐 시간은 여유는 있으니까 저 위에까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어떠한 분이 가꾸신 것 같네요. 여름에 오면 물줄기는 그래서 끊이지 않고 계속 흐를 것 같습니다.